아기 엄마잖아요.
네.
애가 또 우리 그 민수, 민수가 유치원?
네. 지금 어린이집 다녀요.
어린이집.
네.
그 애엄마들이 사실 시간 내기 쉽지 않잖아요.
어, 그쵸.
그거 어떻게 했어요?
어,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손이 가는 게 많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열여섯 시간, 열일곱 시간 공복 상태, 그리고 아기가 이제 풀잠을 잘 때 그때 이제 밥을 먹고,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출산 후에 음.
음. 먹고.
제가 원치 않는 간헐적 다이어트를 하게 됐었거든요.
똑같이 간헐적 다이어트를 하는데 왜 다르지?
양이 달라서 그래요. 그 한 끼의 양이.
그래서 그거를 하다가 제가 어, 그러면 어, 조금 더 제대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. 음.
그래서 달로 그리고 연으로 좀 길게 보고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. 본인이 계획을 딱 세워, 연 계획을 세웠어요?
네네네.
와, 철저하시네.
와, 철저하시네.
진짜 대단하다.
생리주기 다이어트는 처음 들어봤어요. 웬만한 다이어트는 다 들어봤는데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?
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살이 잘 빠지는 때가 있고 막히는 때가 있어서 이게 원인이 뭔가 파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생리주기에서 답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.
너무 현명하게 다이어트를 하시는 것 같아요.
오, 진짜?
그러니까 많은 여자분들이 이제 다이어트를 잘 하시다가도 딱 생리 전 일주일 식욕이 폭발하잖아요.
그때부터 시작이죠.
막 신경질도 나고 막 난리야.
맞아요. 그때 이제 다이어트가 이제 <laughs> 실패하게 되는데 그 주기를 잘 활용하신 것 같아요. 어, 생리 시작 일주일에 식욕을 폭발시키는 호르몬의 이름이 바로 프로게스테론이에요. 근데 이 프로게스테론이 언제 폭발하느냐? 어, 생리 일주일 전부터 생리 시작일까지 어, 수치가 쫙 올라가요. 우리 몸에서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일단 식욕이 증가를 하고요.
네.
그리고 영양분이 저장이 되니까 이제 살이 찌는 거죠. 자, 근데 반대로 생리 후 일주일은요, 프로게스테론의 수치가 최대로 감소하는 시기예요. 그래서 피하 지방이 쌓이지 않는 모드로 바뀌게 되고요. 또 식욕은 줄어들고 붓기도 싹 빠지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다이어트의 황금기인 거죠.